된장찌개랑 된장찌개? 계란말이 먹어. 계란말이? 가할거 계란말이. 내가 해 볼게. 제가 해 보겠습니다. <놀람> <요스 요스>. 괜찮은데. <놀람> 오, 게 오, 게 오, <놀람> 진짜 맛있겠다 어, 아, 계란 진짜, 진짜 좋아하는데 응. 표정, 표정 지금 프로야 좋아 <laughs> 괜찮지? 수연이 어, 어, 그래 잘한다 누가 어, 았는데 많이? 다 녹았다 어? 무슨 육수야? 멸치국수? 응 멸, 멸치랑 뭐 파랑 뭐 이런 거다 들어가는 근데 꽃게가 진짜 뭔가 꽉 찼다. 어, 꽃게 대박인데. 다음은 갑어요 뜨끈 뜨같 아까 근데 부족한 맛을 이 꽃게가 다 살려주었어. 냄새가 어쩔어, 진짜. 맛있을 것 같아. 아 지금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 완전 맛있을 것 같아. 와, 이거 미나 너무 맛있겠다. 정말 맛있겠다. 정말 맛있겠다. 정말. 계란도 있어요? 잘 먹겠습니다! 잘먹겠니다잘 먹겠습니다! 겠다잘먹먹어보다 <laughs> 계란말이 니다잘먹겠습요 계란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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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셔보세요 여러분 음 자, 세 번째 다음 너무, 너무, 너무 맛있니감사합니다니다잘먹딱좋았다잘먹겠습 음 <웃음> <웃음> 맛있어? 맛다 맛있어. 하나 먹어볼까? 음. 음. 알싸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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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된장개너좋아 맛있다. <웃음> 맛있어요? 나 이거 너무 맛있어. 우와나 이거 음. 아직 이만 놀랄걸? 너무 맛있다. 그래 맛있지. <웃음> 음. 아 <아쉽지? 웃음> 음. 되게 부드러운데? <laughs> 목포가 민어가 유명하다 했지. 네. 민어도 분이 중에 하나래요.